우리는 언어로 소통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몸짓, 손짓으로도 우리는 많은 소통을 하고 있으며 심지어 표정과 침묵으로도 소통합니다. 인간 사이에만 소통이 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오늘은 자연과 함께하는 명상을 통해 자연과 소통하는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자연 속에서 치유받고 편안하고 심지어 통증까지 완화되는 경험을 하는 것은 자연이 주는 파동을 느끼고 받아들이는 소통을 하기 때문입니다. 자칫 우리는 언어로 하는 소통만 가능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의 소통 방식 중에서 수식이 가득 차고 진실이 결여된 언어들에서는 피곤함과 공허함을 느끼게 됩니다. 언어로 소통한다고 생각하지만 언어 이면의 느낌을 통해 더 많은 진실을 표현하고 있다는 것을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 언어는 단지 표현과 소통의 수단일 뿐 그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우리는 내가 표현하고 싶은 것을 단어 하나로 표현하지 못하는 그런 경험도 종종 합니다. 오늘 함께할 자연과 함께하는 명상은 자연과의 소통을 이야기합니다. 자연과의 소통은 비언어적인 느낌을 통해 소통합니다. 각자가 느낀 그 소통의 느낌에는 옳고 그른 것이 없고 그 느낌을 해석하는 것도 나의 의식에 따라 달라지게 됩니다. 평가, 판단, 재단하려 하지 말고 느껴지는 그 파동을 그저 경험하면 됩니다. 그리고 그 순간의 체험에 머무르지 않고 끊임없이 흘러가는 그 과정을 체험하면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여기 주변에 있는 자연과 소통해봅니다. 비언어적 방식은 본질에 더 가까울 수 있으며 자연과의 교류는 직감, 느낌, 영감 같은 형태로 옵니다.
열린 마음으로 수용하고 배우는 자세를 가지고 자연과 교류는 그들의 허락을 구하는 것이 선행돼야 합니다. 자연 그 대상을 평가하지 않고 가치 판단하지 않으며 편견 없이 존중하는 마음으로 대합니다. 소통은 철저히 주관적이며 이 명상을 통해서 나 자신의 의식을 비춰보는 시간을 가집니다. 바람이라는 자연과 함께 하는 명상을 합니다. 먼저 탁 트여진 곳으로 가서 바람을 만끽합니다. 눈을 지그시 감고 바람이 불어오는 곳을 향해 가슴을 열어 온몸으로 바람을 천천히 느껴봅니다. 장소가 한정되어 있다면 지금 여기서 바람을 한번 느껴봅니다. 바람이 내 몸을 스칠 때 몸은 커지고 공간들은 더 넓어지고 그 공간을 바람이 통과한다는 상상을 합니다. 유독 몸에서 답답하고 무겁게 느껴지는 부위가 있다면 그곳에 집중하면서 바람이 통과할 수 있도록 붙잡는 마음을 내려놓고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호흡을 함께 이어가면서 내쉬는 호흡에 붙잡는 마음을 계속 내려놓습니다. 바람이 지나갈 때마다 공간은 더 넓어진다고 상상합니다.
짓누르던 무겁고 답답한 짐들이 바람결에 흩어진다고 상상합니다. 이 과정을 반복하면서 명상을 해봅니다. 그렇게 차츰 온몸의 공간이 확장되어 걸림없는 자유로움을 느끼고 바람처럼 가볍고 활기찬 에너지로 충만하게 채웁니다. 우리는 가끔 또는 자주 몸이 무겁고 불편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몸만이 아니라 무거운 생각과 감정이 우리를 짓누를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이 바람과 함께 명상하면서 그 느낌을 긍정적으로 또 가볍게 바꿀 수 있을 겁니다.